안녕하세요. 12주차 운동입니다. 오른다리를 가로로 기역자, 왼다리는 뻗어주시고 팔꿈치 접어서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갑니다. 왼다리 뻗어주시고 팔꿈치 접어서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네 발 자세 잡고 손바닥을 천장으로 엉덩이는 발뒤꿈치 쪽으로 눌러주시면서 고개를 돌려주세요. 이때 겨드랑이를 바닥으로 더 눌러줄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오른쪽으로 돌리고 겨드랑이 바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갑니다. 손바닥 천장, 고개는 왼쪽으로 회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갑니다. 손바닥 천장, 오른쪽으로 돌리고 겨드랑이 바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휴식. 바로 엎드려 누우시고 팔을 옆구리에 붙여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가슴을 열어볼게요. 하나. 이때 엉덩이 힘을 꽉 주셔서 복부 앞쪽 늘어나는 느낌 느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셨다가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 밀어내고 배꼽 당기고 엉덩이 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셨다가 한 번 더 갑니다. 손바닥 밀어내고 배꼽 당겨서 엉덩이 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셨다가 양반다리 하시고 양옆으로 손, 오른손 바닥, 왼손은 오른쪽으로 쭉 뻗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손바닥 누르고 그대로 오른손을 왼쪽으로 뻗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기. 그대로 손바닥 눌러서 오른쪽으로 손끝 쭉 뻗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갑니다. 왼손 손바닥 누르고 오른손 왼쪽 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휴식. 손끝을 엉덩이 쪽으로 올려서 등을 떼줍니다. 무릎은 90도. 내쉬면서 한 다리 당겨오고 한 다리 뻗어내실 거예요. 가볼게요. 마시고 복부 잡고 다리 교대로 움직입니다. 마시고 배꼽 1번 다리 교대 움직임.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한 다리 뻗고 한 다리 당겨옵니다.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천천히 교대 움직임. 마시고 배꼽 당겨서 교대 움직임. 마시고 복부 잡고 다리 교대 가세요. 이때 손끝이 계속 뻗어주시는 힘 주시면서 복부의 힘을 느끼시면서 운동하셔야 됩니다. 마시고 복부 잡고 천천히 교대 움직임. 마시고 배꼽 잡고 천천히 교대 움직임.
마시고 배꼽 1번 다리 교대 움직일게요. 휴식. 다음 동작은 손을 깍지 끼워주시고 다리를 90도. 그 상태에서 오른쪽 겨드랑이가 왼쪽 무릎이랑 만날 거예요. 복부 쏙 집어넣고 마시고 내쉬면서 가볼게요. 복부 잡고 오른쪽 겨드랑이 왼쪽 무릎이랑 만나세요. 가슴을 회전시키면서 대각선 짝꿍으로 만날 거예요. 오른쪽, 왼쪽 무릎 내쉬면서 왼쪽 겨드랑이 오른쪽 무릎 만납니다. 마시고 복부 잡고 회전시켜주세요. 상체. 마시고 배꼽 잡고 회전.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다리는 교대예요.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가슴 회전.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겨드랑이 왼쪽이랑 만나게끔 반대로 대각선 회전. 휴식. 다음 동작은 배꼽을 당겨서 골반을 살짝 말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쉬 귀까지 가볼게요. 내쉬면서 손 머리 위로 마시고 배꼽 잡고 내려옵니다. 마시고 배꼽 1번 손 머리 만세. 마시고 복부 잡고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배꼽 당기고 만세. 마시고 복부 잡고 내려옵니다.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손 머리 위로. 마시고 배꼽 척추 돌아오세요. 마시고 배꼽 당겨서 만세. 마시고 복부 잡고 내려오고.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손머리 위로. 마시고 배꼽 당기고 내려옵니다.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up. 마시고 배꼽 척추 다운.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납작하게 손머리 위로. 마시고 쉬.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up. 마시고 배꼽 잡고 다운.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up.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내려옵니다.
휴식. 다음 동작은 roll down roll up입니다. 이 상태에서 너무 힘드신 분들은 허벅지 잡고 내려갔다 올라오기. 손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복부를 쏙 잡아놓고 골반을 말아서 배꼽을 계속 힘주세요. 쏙 집어넣고 복부 힘 계속 주고 천천히 골반, 허리, 어깨, 고개 순으로 내려가세요. 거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턱끝 당기고 시선 복부 보고 손끝을 앞쪽으로 밀어내시면서 up, up, up 올라왔죠. 여기서 골반, 허리, 등, 어깨, 고개 순으로 올려줄 거예요. 자, 호흡이랑 같이 가볼게요. 6번만 가볼게요. 복부 잡고 골반 말아서 골반, 허리, 등, 어깨, 고개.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당기고 손을 무릎 쪽으로 쭉 뻗어내시면서 배꼽 계속 당기세요. 골반, 허리, 등, 어깨 순으로 일자 올라오고 골반 말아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마시고 배꼽 당겨서 손 뻗어내시면서 복부 쏙 집어넣고 C컬, 골반, 허리, 어깨, 고개. 복부 잡고 골반 말아서 천천히 천천히 척추를 하나하나 도장 찍듯이 내려가세요. 마시고 배꼽 당기고 손끝 뻗어내시면서 복부 힘. 그렇죠. 골반, 허리, 어깨, 고개. 배꼽 잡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내려오고 내려오고. 그렇죠. 내쉬면서 복부 납작하게 뻗어내세요. 손끝 계속 힘 복부 쏙 집어넣고 척추 일직선 복부 납작하게 골반 말아서 골반, 허리, 등, 어깨, 고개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납작하게 손끝 뻗어내고 밀어내세요. 복부 쏙 집어넣고 골반, 허리, 어깨, 고개 일직선 복부 잡고 골반 말아서 내려갑니다. 천천히 마시고 배꼽 당기고 손끝 뻗어내시면서 골반, 허리, 등, 어깨, 고개. 휴식. 엎드려 누우신 상태에서 팔은 옆구리에 붙여주고 무릎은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이때 엉덩이에 힘을 꽉 짜주신 상태에서 동작하셔야 허리 아프지 않습니다.
이렇게 복부 잡고 만세, 마시고 배꼽 당겨서 W 자세 가볼게요. 마시고 배꼽 척추 옆구리에 팔꿈치를 붙여줍니다. 복부 잡고 만세, 마시고 배꼽 당기고 옆구리에 붙여서 W 자세. 마시고 복부 잡고 만세, 마시고 배꼽 1번 팔꿈치 접어서 옆구리 붙이기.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만세. 마시고 배꼽 당겨서 팔꿈치 접어줍니다. 옆구리 붙여주고 마시고 배꼽 척추 만세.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팔꿈치 접어서 옆구리 꾹 짜고 마시고 배꼽 척추 만세. 마시고 복부 잡고 팔꿈치 접어서 끌어내리고 만세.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W. 마시고 배꼽 잡고 만세. 마시고 배꼽 1번 W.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만세. 마시고 배꼽 당기고 W. 마시고 복부 잡고 만세. 마시고 배꼽 당겨서 W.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만세. 마시고 내쉬면서 W 자세. 휴식. 바로 손바닥을 바닥으로 눌러놓고 내쉬면서 배꼽 당기고 엉덩이 힘주면서 다리 들기 가볼게요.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복부 잡고 up. 마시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마시고 배꼽 납작하게 엉덩이에 힘을 주셔서 다리를 들어줄 거예요. 천천히 내려오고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up. 마시고 천천히 내려오시기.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up. 엉덩이 뒤가 쪽 힘 느껴주세요. 내려오고 마시고 복부 1번, 다리 들기 2번. 마시고 복부 잡고 내려오기. 마시고 배꼽 당기고 up. 마시고 복부 잡고 내려옵니다. 마시고 배꼽 1번, 엉덩이 힘.
마시고 복부 잡고 내려오기. 마시고 배꼽 1번 up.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내려오세요. 마시고 배꼽 당겨서 up. 마시고 복부 잡고 내려옵니다. 마시고 배꼽 척추 up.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다운. 휴식. 무릎 밑에 발 뒤꿈치 엉덩이 너비만큼 열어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당겨서 엉덩이 힘 줍니다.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한 다리 뻗어주고 마시면서 flex, 내쉬면서 쉬 가볼게요. 마시면서 flex, 내쉬면서 포인. 마시고 포인, flex, 포인. 이때 오른쪽 엉덩이 힘을 꽉 짜주셔야 돼요. 마시고 포인. 좋아요. 반대쪽 뻗고 뻗고 마시고 복부 잡고 포인. 마시고 포인. 발목 flex, 포인. 왼쪽 엉덩이 힘 주시면서 유지. 반대쪽 다리 뻗고 마시고 포인. 마시고 포인. 마시고 복부 잡고 오른쪽 엉덩이 힘 주시면서 포인. 반대쪽 뻗어주고 마시고 포인. 마시고 포인. 마시고 포인. Flex, 포인. Flex, 포인. 휴식. 다음 동작. 마시면서 내려갔다 내쉬면서 엉덩이 들기 up 갈게요. 마시면서 내려갔다 내쉬면서 엉덩이 힘. 마시고 복부 잡고 엉덩이 힘.
마시고 배꼽 당겨서 엉덩이 힘. 마시고 엉덩이 뒤쪽 힘. 마시고 복부 잡고 엉덩이 힘. 마시고 배꼽 잡고 엉덩이 힘 줍니다. 마시고 복부 잡고 엉덩이 힘. 마시고 배꼽 당겨서 엉덩이 힘. 마시고 복부 잡고 엉덩이 힘. 마시고 엉덩이 꽉 힘주세요. 휴식. 네 발 자세에서 무릎 들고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배꼽 당겨서 up. 마시고 복부 잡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복부 잡고 엉덩이 힘. 마시고 천천히 내려오기. 마시고 배꼽 척추 up. 마시고 복부 잡고 down. 마시고 배꼽 당겨서 엉덩이 힘. 마시고 복부 잡고 내려옵니다. 마시고 복부 잡고 up. 마시고 배꼽 당겨서 down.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up. 마시고 배꼽 당기고 down. 마시고 복부 잡고 up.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down. 마시고 배꼽 척추 up. 마시고 복부 잡고 down. 마시고 배꼽 당겨서 up. 마시고 배꼽 잡고 down. 마시고 복부 잡고 up. 마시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휴식. 반대쪽. 배꼽 잡고 up. 마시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마시고 복부 잡고 up. 마시고 배꼽 잡고 down. 마시고 배꼽 척추 엉덩이 힘. 마시고 천천히 내려올게요. 마시고 복부 잡고 다리 up. 마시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마시고 배꼽 척추 up. 마시고 천천히 내려오고. 마시고 복부 잡고 엉덩이 힘. 마시고 배꼽 당기고 내려옵니다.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up. 마시고 천천히 내려오시기. 마시고 복부 잡고 엉덩이 힘. 마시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마시고 배꼽 척추 up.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다운. 마시고 배꼽 척추 up. 마시고 천천히 내려오기. 휴식. 다음 동작은 벽 잡고 골반 너비만큼 열고 발목 관절보다 무릎 앞으로 수직, 발목 발가락 세워주기. 자, 마시고 내쉬면서 갈게요. 양발 누르면서 수직으로 일어납니다. 천천히 내려오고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up. 천천히 내려오기. 양발을 눌러서 일어날 거예요. 천천히 내려오고 복부 1번 up. 천천히 내려옵니다. 마시고 배꼽 1번 up. 천천히 내려오고 복부 잡고 up. 천천히 내려오기. 배꼽 잡고 up. 좋아요. 양발을 누르면서 수직으로 일어나세요. 좋아요. 복부 잡고 up. 천천히 내려오기. 마시고 배꼽 당겨서 up. 천천히 내려오시기. 반대쪽. 양발 누르면서 몸통 수직으로 일어나기. 내려오고 마시고 복부 잡고 up. 천천히 내려옵니다. 양발을 눌러서 수직으로 일어나세요. 천천히 내려오고 복부 잡고 up. 내려옵니다. 배꼽 당겨서 발 누르면서 up. 내려오고 복부 1번 발 눌러서 몸통 수직으로 일직선. 좋아요. 복부 잡고 up. Down. 양발 누르면서 들어주세요. 그렇죠. 마시고 복부 잡고 양발 누르기. 좋아요. 마시고 배꼽 당겨서 양발 눌러서 수직으로. 그렇죠. 휴식. 다음 동작은 골반 너비만큼 한 보 옆으로 무릎을 밖으로 돌려주고 깊숙하게 앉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당겨서 3분의 2 정도만 올라오고 내려가기 갈게요. 복부 잡고 3분의 2 정도만 올라갑니다. 깊숙하게 앉고 배꼽 1번 up. 천천히 내려갔다가 복부 잡고 허벅지 안쪽 힘.
천천히 내려옵니다. 발바닥 누르면서 허벅지 안쪽 집중. 천천히 내려오고 복부 잡고 허벅지 안쪽 힘. 천천히 내려옵니다. 발바닥 눌러서 up. 천천히 내려오시고 복부 납작하게 허벅지 안쪽 깊숙하게 앉습니다. 복부 당기고 허벅지 안쪽 힘. 천천히 내려오시고 복부 발바닥 깊숙하게 앉기. 배꼽 당기고 허벅지 안쪽. 그렇죠. 휴식. 다음 동작은 체중심을 오른쪽으로 잡고 다리를 뒤로 뻗습니다. 내쉬면서 복부 잡고 옆으로 열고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잡고 모으기 갈게요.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옆으로 열고 마시고 복부 잡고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옆으로 마시고 복부 잡고 돌아오기. 배꼽 당기고 옆으로 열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오른쪽 골반은 버티고 왼쪽은 중둔근에 집중이에요. 천천히 돌아오시고 마시고 배꼽 당기고 옆으로 열기. 천천히 돌아옵니다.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옆으로 열고 마시고 돌아오기. 오른쪽 다리 버티고 왼다리 중둔근 힘. 천천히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마시고 복부 잡고 돌아오기. 마시고 배꼽 당겨서 옆으로 마시고 복부 잡고 돌아오시고 마시고 열어주고 복부 잡고 돌아오기. 휴식. 반대쪽 체중심 왼쪽 다리를 뻗어주고 내쉬면서 배꼽 당기고 옆으로 열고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돌아옵니다. 마시고 배꼽 척추 열어주고 마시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복부 잡고 열고 복부 잡고 돌아오고 왼다리는 지지하는 힘, 오른다리는 골반 옆 근육인 중둔근의 힘을 꽉 짜면서 갈게요. 좋아요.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옆으로 열고 복부 잡고 돌아옵니다. 배꼽 당기고 옆으로 열고 복부 잡고 돌아오고 마시고 배꼽 척추 열기 마시고 복부 납작하게 돌아옵니다. 복부 잡고 열어주고 마시고 배꼽 척추 돌아오고 내쉬면서 열기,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오고 휴식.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12주차까지 열심히 하시느라 고생하셨어요.